지금 이 자리가 이렇게 텅텅 비었네요. 야, 이게 무슨 일이지 갑자기? 안녕하세요, 유튜브 방랑자입니다. 오늘 오랜만에 오늘 소래포구 난전시장 왔습니다. 야, 이거 무슨 일인가요? 아무도 없습니다. 지금 예전에는 이 입구 쪽에 가게 하는 손님들로 가득했는데 지금 이 자리가 이렇게 텅텅 비었네요. 야, 소래포구 난전시장 이게 무슨 일이지 갑자기? 그럼 보이시죠? 아무것도 없습니다. 야, 아무리 날씨가 추워도 이렇게 사람들이 없다니 신기하네요. 아, 나온 사람들이 별로 없구나. 아, 아, 생새우. 날이 추워가지고 수산물들이 거의 없네. 홍어, 갑오징어도 뭐 꽁꽁 얼었다. 자연산대요. 복어가 많이 나왔네. 야, 날씨가 추워서 그런지 수산물이 없다.
이만 육천 원, 이 킬로그램가 넘는다니까.
갯가재,
아유, 아버지는
대하, 푸짐하네요.
어떻게 이 킬로그램씩은.
아, 반찬용 수산물도 오늘 많이 나왔네요. 꽁꽁 얼었다, 야, 근데. <laughs>
한 바구니 만 원이에요.
한 바구니 만원. 이거 아귀. 한 바구니에 만원씩에 판매를 하고 있는데 생물은 아예 없네. 음, 저 농어는 진짜 크다. 야, 오늘 나온 생물은 이게 단가 보다. 광어. 광어하고 도다리가 많이 나왔네. 물량은 많지가 않습니다. 낙지도 추워서 그런지 진짜 없다. 아귀, 갑오징어 이런 거 좀 있다. 이건 살아있다, 야. 완전 횟감인데 이거는? 오늘 나온 물량들은 거의 없나 보다.
이거 자꾸 누가 쓰고 여기다 놓는 거야 도대체?
아, 이거 도다리 이거 회 떠먹으면 좋겠다.
누가 손가락 하나 썼어.
우럭 보이시죠 여러분들? 싱싱하네요.
야, 친구 내가 썼어.
음,
아니, 이걸 놀라면 들어가야지 언니는.
날이 추워서 그런지 진짜 많이 없다. 야, 만원.
만 원이에요, 만 원, 만 원이에요. 만 원이에요, 만 원.
물메기도 만원.
만 원이에요.
야, 여기는 모두 맥감이다 이제.
만 원, 만 원이에요.
아,
맛있겠다.
회 떠먹으면 좋겠다.
자연산대요.
음, 키로 오만원.
얼마예요? 키로 오만 원이요? 자연산대요. 일 킬로그램만
자연산 대하는 키로에 오만원.
만 원이에요, 만 원. 만 원이에요, 만 원, 만 원이에요.
들리시죠 여러분들? 만원이에요, 만원. 진짜 오리지널 자연산 대하다. 많지는 않은데 그래도 이렇게 자연산 수산물이 남아있네요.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자연산 대하.
꽁꽁 얼었어.
뭐 하시 간장게장 하실 거잖아. 그러면 뚜껑 없는 거야.
아, 게장용 게도 많이 나왔다.
안 딴 거야. 이건 언니 키로에 만 오천 원이고 요 사이즈는 만 삼천 원이고 크기 차이.
키로에 만 오천 원.
이만 원짜리인데요. 그냥 만 오천 원씩 드릴게요.
만 오천 원이야?
키로 더? 마리.
두 마리
이거 만 원짜리요? 이만 원! 그거는 이만 원짜리 만 오천 원.
이만 원.
얘가 만 원? 걔가 만 원. 아, 사장님, 그건 만 원이에요.
요거요? 이거 뭐, 이거 잘라줄 수 있나요?
예, 두 개 만 원. 그럼요, 그럼요.
네.
아유, 팔아주신 거면도 감사한데.
<laughs>
아고 안 했어요.
싱싱한 거죠?
그럼요.
아,
몇 등분 내드려요?
세 등분이요. 이거 탕 끓여 먹으면 맛있더라고.
물메기 어떻게 해요? 네? 물메기. 네, 잠깐만요, 사모님. 죄송한데 이거 좀 벌려주실래요? 어떤 거, 사모님? 사모님, 어떤 거? 물메기, 물메기. 물메기 큰 거?
음.
요게, 요게 아구고, 요건 물메기. 어떤 거 드릴까요? 큰 거? 요거 하나 만 원만 주세요. 큰 거. 크잖아. 요것도 잘라.
오늘은 물메기를 사서 물메기 매운탕을 한번 끓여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계탕 같았고. 아, 아, 시원하다. 별다른 재료 안 들어가도 맛있네. 음. 와, 살이 푸딩 같습니다, 여러분들. 음, 살이 진짜 부드럽다. 음. 물메기탕 하나면 끝이네. 살이 진짜 많다. 맛은 동태탕 비슷하면서도 살이 되게 부드럽네요, 여러분들. 음, 한 마리만 끓였는데도 진짜 푸짐하다. 아, 겨울에 물메기 사가지고 탕 끓여서 드시면 진짜 좋을 것 같네요. 음. 음, 자, 앞으로 물메기 있으면 무조건 사야겠다.
푸딩이다, 푸딩. 아, 아, 진짜 시원하다. 생선탕 치고는 최고의 음식인 것 같네요. 깍두기 하나 딱 올려서. 구독자 여러분들 적극 추천드립니다. 물메기탕. 끓일수록 더 맛이 좋다. 아, 살이 진짜 많다. 부드럽고 완전 살덩어리입니다. 살덩어리. 음, 진짜 다른 안주 필요 없다. 만 원짜리 물메기 사서 이렇게 탕 끓여서 드시면 최고의 식단이네요. 아, 음, 음, 진짜 맛있다. 아, 아, 한잔 하겠습니다. 아, 잘 먹었습니다.